하나님께서 오늘 주시는 말씀 요한복음 18장 28절부터 40절입니다. 신약성경 180쪽입니다. 신약성경 180쪽 요한복음 18장 28절부터 40절입니다. 그들이 예수를 가야바에게서 관정으로 끌고 가니 새벽이라. 그들은 더럽힘을 받지 아니하고 유월절 잔치를 먹고자 하여 관정에 들어가지 아니하더라. 그러므로 빌라도가 밖으로 나가서 그들에게 말하되 너희가 무슨 일로 이 사람을 고발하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이 사람이 행악자가 아니었더라면 우리가 당신에게 넘기지 아니하였겠나이다. 빌라도가 이르되 너희가 그를 데려다가 너희 법대로 재판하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우리에게는 사람을 죽이는 권한이 없나이다 하니 이는 예수께서 자기가 어떠한 죽음으로 죽을 것을 가리켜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려 함이로라. 이에 빌라도가 다시 관정에 들어가 예수를 불러 이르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는 네가 스스로 하는 말이냐? 다른 사람들이 나에 대하여 네게 한 말이냐? 빌라도가 대답하되 내가 유대인이냐? 네 나라 사람과 제사장들이 너를 내게 넘겼으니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만일 내 나라가 이 세상에 속한 것이었더라면 내 종들이 싸워 나로 유대인들에게 넘기지 않게 하였으리라. 이제 내 나라는 여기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빌라도가 이르되 그러면 네가 왕이 아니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 말과 같이 내가 왕이니라. 내가 이를 위하여 태어났으며 이를 위하여 세상에 왔나니 곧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려 함이로라. 무릇 진리에 속한 자는 내 음성을 듣느니라 하신대 빌라도가 이르되 진리가 무엇이냐 하더라. 이 말을 하고 다시 유대인들에게 나가서 이르되 나는 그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하였노라. 유월절이면 내가 너희에게 한 사람을 놓아주는 전례가 있으니 그러면 너희는 내가 유대인의 왕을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하니 그들이 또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이 아니라 바라바라 하니 바라바는 강도였더라. 아멘. 할렐루야. 새벽 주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새벽 제단에 새롭게 나오신 분들도 계시고 다시 기도의 자리에 나오신 분들도 계시고요. 항상 기도하며 주님과 동행하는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 붙잡히셨고 제사장들에게 신문을 받으셨는데, 문제는 예수님을 죽이려고 이들이 붙잡아 왔는데 예수님을 죽일 수 있는 권한이 그들에게 지금 없다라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죽이기 위해서 빌라도에게, 로마 총독 빌라도에게 끌고 가는 장면이 오늘 본문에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요즘 우리가 뉴스를 통해서 이렇게 대통령 탄핵의 문제라든지 여러 가지 재판에 관한 이야기들이 많이 나옵니다. 근데 우리나라 법정은 일단 무죄 원칙이죠. 죄가 없다는 전제하에서 재판을 하고 수사를 하게 돼 있는데, 예수님은 죄가 없음에도 이미 죄가 정해져 있었고 그 죄를 이제 판결한 그 죄를 묻고 그 죄에 대한 판결은 이미 그들 머릿속에 세워져 있었다라는 거죠. 십자가의 죽음이라는 판결이 이미 그들의 머릿속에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이미 성경을 통해서 알고 있는데요. 이들이 이제 예수님을 끌고서 새벽에 빌라도에게 가는데 그 과정을 보면 28절에 그들이 예수를 가야바에게서 대제사장에서 관정으로 끌고 가니, 이제 로마 총독의 관정입니다. 시간이 새벽이었다라고 되어 있죠. 그리고 그 위에 이제 27절에 어제 함께 나눈 말씀에 베드로가 또 부인하니 곧 닭이 울더라. 이제 새벽 닭이 울만한 그런 시간이었다라고 그 시간을 우리가 알려주고 있는데, 그들이 이제 예수님을 끌고 가는 이 제사장들과 대제사장들과 또 함께하는 이들이 더럽힘을 받지 아니하고 유월절 잔치를 먹고자 하여 관정에 들어가지 않았다 그랬습니다. 이 로마 총독이 있는 관정, 그 자리는 예루살렘에 있지만 문제는 이방인의 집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방인의 집에 들어가면 그들이 부정해져서 이제 시작될 유월절 음식을, 유월절 잔치의 음식을 먹을 수가 없는 일이 발생할 것이다. 그래서 이들이 총독의 관정에는 들어가지 않고 앞에까지 가서 총독을 불러냅니다. 그러니까 겉으로는 그들의 정해진 율법을 철저히 지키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그러나 실제는 어떻습니까? 그들의 속은 그렇지 않았다라는 거죠. 우리가 겉으로 보여지는 신앙은 그럴듯하게 보이려고 얼마든지 우리가 치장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보시는 것, 하나님께서 보시는 것은 우리의 그 겉모습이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의 속사람, 우리의 중심을 보고 계시는데 이들은 겉으로만 우리는 이방인의 집에 들어가지 않았어. 그래서 우리는 정결해 라고 스스로 생각하고 있다라는 거죠. 거기 안 들어간 것이, 총독의 관저에 들어가지 않은 것이 정결하냐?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이들은 율법을 지킨다 하면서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인가 아니면 그렇지 않은 일인가에 대한 관심은 없다라는 겁니다. 나는 이 법을 지켰어. 그것으로 스스로 만족하고 있다라는 거죠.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내가 지금 하고 있는가, 여기에 대한 우리의 대답과 고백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우리가 사람 보기에 좋은 일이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하실 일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대부분 어떻습니까? 사람 보기에 좋은 일에 더 집중하게 될 때가 있다라는 거죠. 교회는 그리고 성도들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집중해야 되고 그 일을 더욱 힘써야 됩니다. 그래서 빌라도가 밖으로 나가서 그들에게 말합니다. 너희가 무슨 일로 이 사람을 고발하느냐? 그랬더니 30절에 이 사람이 행악자가 아니었더라면 우리가 당신에게 넘기지 아니었겠나이다 라고 말하죠. 이 사람이 죄가 없으면 우리가 데리고 왔겠느냐라는 거죠. 이들은 이미 예수님을 죄인으로 확신하고 확정하고 있고, 그리고 그 죄의 마지막 판결은 죽음이라는 것을, 사형이라는 것을 이들은 전제하고 여기까지 온 거지 않습니까? 빌라도가 말합니다. 31절 너희가 그를 데려다가 너희 법대로 재판하라. 유대인이니까 유대인의 재판정에서 재판을 해라. 그랬더니 여기 온 유대인들이 말하죠. 우리에게는 사람을 죽이는 권한이 없나이다. 이들이 내린 판결은 이미 죽음입니다. 저 예수는 죽여야 돼. 이 판결을 가지고 왔다라는 거죠. 단지 그 판결의 시행을 그들이 할 수 없으니까 빌라도에게 데리고 왔다라는 것인데요. 32절 이는 예수께서 자기가 어떠한 죽음으로 죽을 것을 가리켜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려 함이라. 주님께서 이미 말씀하신 대로 십자가에 달려 죽음에 대한 그 말씀이 이루어지게 되는 과정이다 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주님께서는요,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다른 것이 아니었지 않습니까? 십자가의 죽음이었습니다. 그리고 유월절 어린 양이 되어지심으로 자신의 피를 다 쏟으심으로 그 피로 우리를 정결케 하시려고 이 땅에 오셨고, 이제 그것을 이루기 위하여서 십자가를 향해 지금 가고 계신 과정을 우리가 이 말씀 속에서 보고 있는데요. 33절에 이에 빌라도가 다시 관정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불렀어요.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이제 예수님을 따로 데리고 들어갔는데 예수님께서 대답을 하십니다.
이는 네가 스스로 하는 말이냐, 다른 사람들이 나에 대하여 네게 한 말이냐. 예수님을 고발한 이유가 예수님 유대인의 왕이라고 주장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고발했는데 그 고발한 죄목을 가지고 빌라도가 예수님께 다시 신문을 한 거죠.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님의 대답은 네가 스스로 하는 말, 너의 고백이냐? 아니면 다른 사람들이 나에 대하여 네게 한 말이냐? 라고 묻습니다. 여러분들은 예수님께서 우리의 왕이 되심을 고백하십니까? 그것이 내 안에서 진정으로 우러나오는 고백인지, 아니면 목사가 설교 시간에 그렇게 얘기해서, 또는 성경에 그렇게 있으니까, 또는 다른 사람들이 다 그렇게 생각하니까 나도 그런가 보다, 또는 그럴 거야, 또는 어쩔 수 없이 그래 라고 말하는 우리의 신앙의 고백입니까? 여러분, 예수님이 나의 진정한 왕이십니까? 그 고백에 대하여 우리는 내가 스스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어야 되죠. 그러면 예수님이 나의 왕이시라면 우리는 왕 되신 예수님의 명령에 순종하고 있느냐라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예수님을 나의 왕으로 고백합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 나의 진심이라면 그 뒤에 나의 행동이 왕 되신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나타나야 된다라는 거죠. 입으로는 예수님 나의 왕이십니다, 하나님 나의 왕이십니다 말하면서 정작 삶은 내가 왕이 되어지는, 또는 돈이 왕이 되어지고, 또는 권력이 왕이 되어지고, 또는 자식이 왕이 되어지고, 우리가 고백하고 있는 이 신앙에 대하여서 우리는 증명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입으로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가는 사람이 아니라고 하셨지 않습니까? 우리가 말로는 뭘 못하겠습니까? 베드로도요, 다른 제자들 다 예수님 버리고 도망쳐도 절대 난 안 그러겠습니다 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닭 울기 전에 세 번씩이나 주님 모른다고 부인하고 저주한 사람이 바로 베드로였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말만 그럴듯하게 하는 신앙인들이 되지 말아야 됩니다. 정말 우리의 삶을 통해서 예수님이 나의 왕이 되심을 고백하고 증명할 수 있는 그런 신앙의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 것인데요. 빌라도가 대답합니다. 네가 유대인이냐? 네 나라 사람들과 대제사장들이 너를 내게 넘겼으니 네가 무엇을 했느냐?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만일 내 나라가 이 세상에 속한 것이었더라면 내 종들이 싸워 나로 유대인들에게 넘기지 않게 하였으리라. 이제 내 나라는 여기에 속한 것이 아니다.
그럼 빌라도가 이상해서 묻습니다. 네가 왕이 아니냐? 왕이라고 고발을 했는데 왕이 아니냐 묻습니다. 예수님 말씀하시죠. 네 말과 같이 내가 왕이니라. 내가 이를 위하여 태어났으며 이를 위하여 세상에 왔나니 곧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려 함이로라. 무릇 진리에 속한 자는 내 음성을 듣느니라. 즉 진리 안에 거하는 사람은 예수님이 왕 되신 것을 고백하는 사람이고 왕 되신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그 명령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이죠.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하셨어요. 주님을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하셨습니다. 내가 너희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 말씀이 우리 안에 역사할 때 우리는 예수님을 나의 왕으로 진정으로 예수님 나의 왕 되심을 진정으로 고백하는 사람이 될 수 있고 그 진리가 그 말씀이 우리 안에 역사함으로 인하여 우리는 그 말씀에 따라 살아가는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 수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그렇게 이 하루를 살아가야 됩니다. 빌라도가 묻습니다. 진리가 뭐냐? 그래요. 진리가 뭐냐? 예수님의 말씀이 그 안에 없으니까 진리가 무엇인지 알 수가 없지 않습니까? 이 말을 하고 다시 유대인들에게 나가서 이르되 나는 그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했다. 빌라도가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말하자면 법전을 아무리 살펴봐도 그 규정을 봐도 벌을 줄 만한 죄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빌라도가 타협점을 하나 타협할 의지를 가지고 한 가지 의견을 내놓습니다. 39절 유월절이면 내가 너희에게 한 사람을 놓아주는 전례가 있으니 그러면 너희는 특사죠. 한 명 특사로 놔주는데 그럼 너희는 내가 유대인의 왕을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왕이라니까 그러면 왕을 풀어주면 이들이 다 좋아하겠구나 라고 빌라도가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40절 거기에 모인 이들이 소리 지릅니다. 이 사람이 아니라, 우리의 왕이 아니라, 저 유대인의 왕이 아니라 바라바를 놔줘라 그럽니다. 바라바를 놔줘라. 바라바는 강도였더라 그랬습니다. 이 바라바는 민란을 일으키고 반란을 일으키고 사람을 죽인 죄목으로 붙잡혀온 사람입니다. 이 사람도 이제 죽어야 될 사람인 건데 사람들은 오히려 바라바를 풀어주고 예수님을 죽여라 라고 말합니다. 이 바라바라는 이름이 그 당시에 예수님 당시에 쓰였던 아람어라는 말에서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느냐? 바는 아들입니다. 바는 아들이에요. 맨 앞에 있는 바는 아들이고 라바라고 해야 되는 아빠입니다. 아빠입니다. 그러니까 아버지의 아들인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의 아들인 겁니다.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하나님의 아들이 사람의 아들이 죽어야 될 자리에 달려 죽으시게 되는 십자가의 판결이 지금 여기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거죠. 물론 우리가 이것이 정확한 해석은 아닙니다만 우린 역시 다 사람의 아들이고 죄 가운데 태어나고 죄 가운데 살다 그 죄로 인하여 죽어야 되는 사람들인데 우리가 죽어야 될 그 자리, 바라바가 죽어야 될 그 자리에 주님께서 대신 달려 죽으시죠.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라바는 예수님 때문에 살았습니다. 오늘 우리도 예수님 때문에 산 사람들입니다. 예수님 때문에 살아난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 될 것인가? 여러분, 세상에 흔들리지 마시고 주님 가신 그 길을 우리가 끝까지 한 걸음 한 걸음 따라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주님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사랑을 우리가 우리의 삶을 통하여 고백해야 되고 우리의 삶을 통하여 십자가로 말미암아 구원받았음을 증명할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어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의 왕 되신 주님을 바라보며 내가 그 말씀에 순종하며 나에게 주어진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가겠습니다 고백하며 살아가는 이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죄 가운데 태어나 그 죄로 말미암아 결국 사망의 길로 갈 수밖에 없는 저희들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시어 우리의 모든 죄를 담당하시고 우리 대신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었고 그 구속의 은혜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하나님의 나라를 향하여 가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런 우리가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하고 여전히 세상 속에서 내 생각대로 살아가고 있었다면 오늘 본문에 나오는 대제사장들처럼 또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치는 사람들처럼 어리석고 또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음을 고백하며 회개합니다. 오늘 우리가 다시금 깨닫게 하시고 회개하게 하시고 결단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왕 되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그 진리가 우리 안에 역사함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만 걸어갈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성전에서 또 각자의 기도의 자리에서 기도드리는 이들을 주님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정말 날마다 말씀 안에 거하는 삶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거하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저희들은 다시 세상을 향하여 나아갑니다. 그러나 그 세상 속에 속한 사람들이 되지 아니하게 하시고 세상과 구별되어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역사하심이 오늘도 하나님의 자녀답게 이 하루를 살아가겠습니다. 기도드리는 모든 성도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